나는 고민했다. 어떤 콜라가 가장 맛있을지. 펩시냐, 아님 코카콜라냐. 그것이 문제로다.
안녕하십니까, 그 녀석입니다. 세상에는 참 많은 콜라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펩시, 그 다음에 코카콜라 등이 있죠. 그 중에서 이제 비주류로 꼽자면 맥콜, 뭐 세븐업도 들어가나요? 세븐업은 솔직히 잘 몰라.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을 할 겁니다. 정말 목이 마르고 돈이, 돈이 수중에 얼마밖에 없는데 난 도대체 무엇을 마셔야 되냐? 만약 콜라를 마시고 싶을 때 난 도대체 무엇을 마셔야 되냐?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펩시에서 만든 블라인드 테스트라고 있죠. 그 블라인드 테스트에서는 아무래도 기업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업 유리한 쪽으로 생각을 할 거란 말이죠. 아, 그렇다고 해갖고 전 절대 절대 <laughs> 기업에서 뭐 받는 정도의 수준도 아니고 그런, 그런 급, 급이 급 자체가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반인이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서 이 콜라, 펩시하고 코카콜라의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서 만약에 거기에서도 펩시가 이겼다. 그러면 뭐 펩시가 뭐 당연 맛있는 콜라라고 나오겠죠. 그러면 이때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코카콜라가 콜라의 진리다라는 거는 깨부셔야 됩니다. 실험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들어있는 종이컵 세 개, 세 개를 사용해서 하나는 코카콜라, 하나는 펩시, 하나는 믹스로 해서 어느 게 제일 맛있는지 그것을 알아보는, 어? 알아보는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자, 한번 가보죠. 자, 여기 보, 보드 마커가 있습니다. 보드 마커에 코카콜라, 코카콜라, 펩시, 믹스 이렇게 세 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스의 비율은 일 대 일로 할 거고요. 아, 이거는 원 플러스 원, 원 상품으로 펩시를 하나 더 받았네요. 자, 그럼 시작해보죠. 우선 코카콜라. 자, 코카콜라 반을 부었습니다. 다음에는 펩시. 똑같이 반을 부었고요. 믹스.
믹스에는 펩시를 이분의 일, 코카콜라를 이분의 일 섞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위험하니까 치워두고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어떻게 블라인드 테스트를 할 거냐? 안대가 있습니다. 안대. 자, 그러면 이 안대를 끼고 제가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막 열심히 섞을 겁니다. 그 정도 됐었을 때 저도 모르, 저도 모르는 상태가 될 거기 때문에 뭐 상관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이거 안 해봤거든요. 저도 궁금해서 일단 해보고 싶습니다. 자, <laughs> 근데 진짜 안 보이네 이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자, 어디 가는지 모른다. 솔직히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일단 이거부터 먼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지금 이름이 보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처음 먹어보는 콜라 맛인데? 일단 이건 제쳐두고요. 자, 두 번째 콜라 가겠습니다. 두 번째 콜라 가겠습니다. 와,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계피, 계피 맛이 조금 나는데요, 이거는. 계피 맛이 조금 나면서 뭐지? 콜, 콜라 맛이 안 나는데? 이걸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확실히 이거는 레몬 맛이 좀 나네요. 이거는 확, 확실합니다. 이건 확실히 코카콜라입니다. 어느 게 제일 맛있냐고요? 코카콜라 맞나? 이건 솔직히 레몬 맛이 조금 나고요. 어, 근데 진짜 모르겠네. 음, 어, 뭐지? 똑같은 맛이다. 어우, 씨, 뭐지? 뭐지? 이렇게 가겠습니다. 가운데 게 있는 게 일 번, 이 번, 삼 번.
진짜야. 야, 이거, 야, 야, 이 구란 지금 진짜인데, 이거? 펩시가 이겼으면 펩시, 펩시가 일 위. 믹스가 이 위. 믹스가 이 위. 코카콜라가 삼 위입니다. 코카콜라가 삼 위. 말이 됩니까, 이게? 저 이때까지 코카콜라가 일 위인 줄 알았거든요, 콜라계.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세요. 진짜 펩시가 일 위입니다. 펩시가 일 위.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세요. 이게 장난 아니네, 진짜. 진짜 아무, 이때까지 먹었던 콜라가 무색해질 정도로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일단 아무 생각이 안 나고, 일단 혀끝을 맴도는 그, 그, 감, 음, 뭐라 해야 되지? 혀끝을 맴도는 이 감, 감미로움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먹는데 펩시가 그게 좀 더 강했어요. 그게, 그게 아마 제가 일 위를 준, 일 위를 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코카콜라는 마셨을 때 어떤 느낌이 났냐면 청량감은 있어요. 청, 확실히 레몬, 레몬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으로서 이제 청량감은 있는데 콜라에 깊은 맛이 없다고 해야 되나? <laughs> 콜, 콜, 콜라에 깊은 맛이 없다고 해야 되나? 저는 펩시입니다. 여러분도 시간 있으면 친구들이랑 한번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저는 펩시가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Adiós.